한국외국어대학교 송도캠퍼스에 기숙사와 통번역센터 등 삼 단계 시설 건립을 위한 행정 절차가 마무리됐습니다. 인천경제자유구역청은 지난 이일 인천경제자유구역 송도국제도시 첨단산업클러스터 실시계획 승인을 고시했습니다. 이번 고시는 송도국제도시 십일 공구 내 송도동 백구십칠 에이 번지 교육시설용지 사만 삼천오백구십오 제곱미터에 들어설 한국외대 송도캠퍼스 세부 시설군을 확정하는 내용이 골자입니다. 고시 내용을 보면 삼 단계 사업에는 학교의 특성화 전략을 뒷받침할 핵심 시설이 포함됐습니다. 우선 통번역센터가 연면적 만 육천팔백사십팔 제곱미터 규모로 들어섭니다. 이는 캠퍼스 전체 연면적의 약 삼십팔 퍼센트에 해당하며 국제회의 지원 등 송도국제도시의 기능을 보조할 예정입니다. 학생들의 거주 공간 역할을 할 연수원은 연면적 만 천육백 제곱미터로 계획됐습니다. 이외에도 한국어 문화교육원, 국제교육센터, 평생교육원 등이 삼 단계 사업으로 함께 조성됩니다. 한국외대는 단계별로 캠퍼스를 조성하고 있습니다. 지난해 시월 이 단계 사업으로 강당과 강의실, 인조잔디, 운동장 등을 짓는 공사를 마무리했습니다. 이번에 삼 단계 시설에 대한 실시계획이 승인되면서 한국외대는 이천이십칠 년 개교를 위한 강의, 연구, 주거시설의 행정적 준비를 마쳤습니다. 대학 측은 남은 기간 학사 운영계획 수립 등 개교 준비에 집중할 방침입니다. 한국외대는 송도 캠퍼스에 글로벌 바이오 앤 비즈니스 융합학부와 외국인 자유전공학부를 시설합니다. 입학 정원은 연간 백 명 규모입니다. 학교 측은 삼성 바이오로직스, 셀트리온 등 송도 입주기업과 연계해 바이오 분야에 특화된 융합 인재를 양성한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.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.